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동프 십삼 일째입니다. 어, 이제 벌써 보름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아침마다 힘드시겠지만 파이팅입니다. 자, 일 번 보겠습니다. 자, 불꽃이 없는 연소죠. 얘는 뭐다? 무염입니다. 자, 무염에 대한 연소인데, 자, 옳은 걸 고르라 나와 있죠. 첫 번째 훈소는 무염 맞습니다. 표면연소 무염 맞고요. 증발연소 반드시 발염이 됩니다. 틀렸고, 확산도 반드시 발염입니다. 그러니까 무염이 된다는 것은 주로 이제 고체 연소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불꽃이 없는 것은 예혼합 연소는 반드시 기체니까 발염이 됩니다. 어, 자연 발화는 무염일 수도 있고 발염인데 발염이 되겠죠, 그죠? 자, 없는 걸 고르니까 분해도 발염이 됩니다. 자, 답은 자결연소는 무염이 되겠죠? 답은 몇 번? 어, 세 개가 되겠, 세 개. 세 개가 되기 때문에 답은 몇 번? 어, 일 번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어, 일반적으로 우리가 자연 발화도 불꽃을 낸다 보시면 돼요. 물론 안에 타고 있겠지만, 응축이 있겠지만, 그래서 여기에서 무염은 고체일 때 표면 연소, 자결 연소, 훈소가 되어서 답은 몇 번? 어, 일 번이 됩니다. 자, 또한 표면 연소는 우리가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뭐 직접 연소를 할 수 있습니다. 또 이거 외에도 불꽃이 없는 것은 또 뭐가 있어요? 플러스 오버, 플러스 오버, 유류에 플러스 오버 불꽃이 없죠. 또 불꽃이 없는 것은 어, 수증기 폭발도 불꽃이 없겠죠. 이런 것도 물리적 폭발도 불꽃이 없는 것 같고요. 이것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자, 이 번 보겠습니다. 위험물 안전관리법상 삼류 위험물인데요. 황린은 삼류가 맞고요. 이십이 됩니다. 얘는 틀려서 이류입니다. 이류로서 백이 됩니다. 가산화수 육류가 됩니다. 틀렸습니다. 육류로서 어, 얘는 삼백이 됩니다. 알킬은 삼류로서 어, 십이 되죠. 답 몇 번? 답은 어, 사 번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답은 사 번입니다. 자, 삼 번 문제 봅니다. 무상주수인데요. 자, 안개처럼 뿌린다. 이 무상이죠. 봉상이 있고 어, 적상이 있고 무상이 있습니다. 봉상은 물이 물질 굵은 거죠. 이렇게 옥내소화전, 어, 옥외소화전 같은 거고요. 주로 A급만 가능한 거고. 적상은 스프링클러 같은 거죠. 스프링클러 A급 가능, B급 세모죠. 무상은 안개처럼 나가는 거죠. 안개처럼. 물분무, 자, 미분무가 되는 거죠. 그래서 얘는 A급, B급, C급 가능하다 보시면 돼요. 그죠? 자, 그러면 요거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보겠습니다. 자, 무상 옳지 않은 거 나와 있는데요. 안개 모양 물입자가 공기 중에 산소 공급을 차단하기 때문에 질식 소화가 요구되는 유류에 적합하다. 무상은 사실은 유류에 적합하다는 부분은 조금 애매하지만 이 무상이란 점에서는 에이비씨급에 가능하죠. 에이비씨급에. 중류화재, 어, 중류화재에 적합한 겁니다. 중류화재.
자, 물분무 설비의 표면 보호 목적하고 미분 구획, 어, 중요하죠. 물분무는 표면 보호 목적, 미분은 구획 등 작은 목적 중요합니다. 어, 일 번에 있는 유류 화재는 또 세모 푸셔야 됩니다. 물론 중류 화재 적합한 거고요. 무상이다 에이비씨가 가능하죠. 일반 가연 물질 화재로서 화재, 화재가 강해서 신속히 화재를 소화할 필요가 있거나 수용성 가연 물질에 짧은 시간에 많은 양이 요구되는 데는 얘는 봉상이 됩니다. 봉상. 그래서 답은 삼 번이죠. 사류위험물에서 중류, 고비중 가진 윤활유, 아스팔트 위에 표면 얇은 유화층을 형성해서 유화 소화도 얻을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가장 옳지 않은 건 답 몇 번? 어, 삼 번이 되겠죠. 얘는 봉상이 됩니다. 그래서 무상으로 뿌리게 되면 이제 유류도 물론 가능할 수 있다. 이런 것도 한번 기억해야 되겠죠. 무상, 중류 화재 가능합니다. 자, 사 번 문제 보겠습니다. 중앙안전관리위원회가 나와 있죠. 자, 중앙안전관리위원회는 주로 이 부분은 기억해야 되는 것은 누가 위원장이 되냐면 위원장은 국무총리가 됩니다. 얘에서 하는 일은 뭐냐면 특별 재난지역의 심의, 선포 심의, 또 재난사태 선포 심의 뭐 이런 걸 할 수 있는 것이 됩니다. 또 여기에 이제 간사가 있는, 간사는 누가 되면, 간사는 누가 되냐면 행안부 어, 장관이 되는 겁니다. 그죠? 이 정도까지. 또 관리위원회 두는 것도 뭐가 있냐면 간, 자, 관리위원회 두는 것은 간, 제방, 가기 일일이오. 그죠? 관리위원회 두는 재난방송위원회는 과학기술정보통신장관이 지명하는 위원장 한 명과 위원장이 뽑는 부위원장 한 명을 포함해서 이십오 명 이내가 된다고 기억해야 되죠. 자, 주로 이제 관리위원회 심의가 하는 거 기준 이런 걸 합니다. 심의 기준. 그러나 조심해야 되는 거 있습니다. 국가 핵심 기반 지정은 조정위원회 하는 거죠. 요거는 조정위원회 하는 거고, 자, 기준, 안전 기준 관리에 관한 사항, 기준에 관련 사항, 두 번째 또 기본, 안전관리 기본 계획에 관한 사항, 발생 발생 우려 수습, 협력에 관한 중요 사항이 되겠죠. 그러나 국가 핵심 기반, 국가 핵심 기반은 뭐다? 조정위원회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국가 핵심 기반 지정은 누가? 조정위원회에서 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답은 몇 번? 어, 삼 번이 되겠죠. 자, 오 번 문제가 되는데요. 자, 오 번 문제입니다. 소화기 방출 방식, 가압식, 반응식이 나와 있죠. 자, 우리가 씨오투 분말 뭐 얘는 다 축압식이에요. 그러니까 씨오투는 축압식, 축압식이 이런 거죠. 이 소화기 이렇게 있으면 이 자체에다 채우는 거예요. 가스를. 축압식. 이 에이비씨는 뭐예요? 삼 종을 얘기하는 거고요. 비씨는 뭐다? 이 종을, 이 종, 사 종, 뭐 일 종 의미하는 거죠. 그죠? 어, 에이비씨는 삼 종만 의미합니다. 그래서 답은 반응식은 일 번입니다. 기억나는지 모르겠지만 축가반이다. 축가도 하고 반주도 한다. 이게 강화된 결혼식이겠죠. 축압식, 가스식, 반응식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답은 몇 번? 일 번입니다. 나머지는 다 축압식 쓰이는 거고요.
거의 요즘에 분말은 대부분 다 축합식이 된다 보시면 됩니다. 내용연수가 물론 분말 소화기는 십 년이라는 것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자, 이어서 육 번입니다. 초고층 건축물이 되는데요. 자, 화재에 대한 설명이 옳지 않은 것은 초고층 건축물은 몇 층 이상이에요? 오십 층 이상, 높이 이백 미터 이상이 됩니다. 고강도 콘크리트 폭열이 발생될 수 있어요. 이 폭열은 spalling이라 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spalling이라 할 수 있는데 이게 빵 터지는 거죠. 콘크리트가. 즉 고강도에 터지는 거고, 어, flashover 영향은 뭐다? Flashover 영향은 있다 없다? 없다 보시면 돼요. 초기에 터짐, 초기에. 이 폭열 발생이 왜 위험하냐면 이 콘크리트가 터져서 이 철근이 노출된 철근이 뭐다? 강구조인데 노출되면 이게 무너져서 붕괴될 수 있는 거죠. 자, 연돌 효과에 따른 문제, 고층이에요. 단열재 문제. 단열이 돼 있으면 그만큼 flashover 더 빨리 발생될 수 있는 겁니다. 진입 어리, 어려운 문제, 진압이 어려운 문제 등이 있겠죠. 자, 그 다음에 보면 엘리베이터 피난은 위험하여 금지 아닙니다. 엘리베이터 피난은 고려돼야 되겠죠. 그래서 답은 몇 번? 어, 삼 번이 됩니다. 엘리베이터 피난은 고려돼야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진입상도 물론 어렵고 진압상도 어렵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답은 삼 번이고 왜 고려돼야 하냐면 엘리베이터 피난은 왜 고려돼야 되냐면 고층 건축물이다 보니까 우리가 피난이라는 게 상당히 중요한데, 어, 일반 건축물은 엘리베이터 정지를 일 층 해야 됩니다. 가장 빨리 연기 올라갈 수 있는데 그 초고층 건축물이라든지 고령대 시설 같은 경우는 위에 있는 사람도 피난해야 되기 때문에 고려돼야 됩니다. 자, 그 다음 칠 번 문제 보겠습니다. 목조 화재인데 얘는 중요한 두 가지죠. 목조와 내하의 비교가 중요합니다. 목조는 우리가 화재 원인, 목조부터 볼까요? 목조는 화재 원인, 무염, 발염, 발화, 채성기, 연소, 낙하, 그 다음에 진화, 뭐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 발화의 채성기까지 뭐 오에서 십오 분, 여기서 여기까지 육에서 십구 분, 여기는 일, 삼, 이, 사가 되는 거죠. 그죠? 여기서 이제 앞을 전기, 뒤를 후기를 할 수 있죠. 이게 목조가 됩니다. 발화는 천장 속에 불이 붙는 단계를 발화를 할 수 있는 거죠. 발화라는 것은 뭐냐면 천장 속에 불이 붙는 단계를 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내화조 건축물은 뭐야? 내화조 건축물은 초기, 성장기, 어, 성장기, 감, 성장기, 채성기, 감퇴기가 되는 거죠. 내화 삼 사이클이 됩니다. 자, 목조는 여기 보면 무염이 먼저 나와요. 리을, 그 다음에 발염, 디귿, 그 다음에 출하가 난 다음에 채성이 되겠죠. 그 다음에 기역, 그 다음에 니은이 되겠죠. 그래서 리을, 디귿, 기역, 니은. 다음 몇 번? 이 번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칠 번 몇 번? 이 번이 된다 보시면 됩니다. 자, 팔 번 보겠습니다. 자, 같은 직급 내에서 보직 변경 또는 고위공무원단의 직위 간의 보직 변동을 말한 거 옳은 건 나와 있는데 전보라는 게 있습니다. 전보라는 것은 뭐다? 동일 직위의 자격의 변동이 그 전보를 할 수 있고요. 물론 어, 근무기간 부서 달리한 임용하는 것을 전보를 할 수 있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보직 변경이 되는 거기 때문에 답은 몇 번? 일 번 됩니다. 전직은 뭐예요? 직렬 달리 임용하는 거니까 같은 직급 내에 아니라 시험을 요건하는 겁니다. 직군은 뭐다? 직군은 직무의 성질 유사한 직렬의 군이 되는 거고요. 직렬은 뭡니까? 직렬은 책임과 곤란성 정도가 서로 다른 직급의 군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직렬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여기는 전보가 됩니다.
자, 구 번 보겠습니다. 자, 금화도감에 대해 나와 있는데요. 자, 금화도감 순서죠. 고려가 먼저, 디귿이 고려. 그 다음에 조건이 조선, 얘도 조선. 그죠? 금화군. 그래서 순서를 보면 니은, 그 다음에 어, 기역, 아니, 니은, 리을, 그 다음에 기역, 그 다음에 디귿, 디귿 이런 순서가 된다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다 세종 때예요. 리을부터 니은은 고려 때가 되는 거고요. 고려 전기가 되는 거고요. 리을은 금화 조건이 세종 때입니다. 금화도감 세종 때고 금화후 세종 때겠죠. 그 다음 뭐다 뭐 멸화군 이렇게 나오겠죠. 그죠? 그래서 멸화군은 나중에 세조 때 나오는 게 멸화군이죠. 지금처럼 상비 소방수를 가지는 게 멸화군입니다. 그러니까 금화도감 때는 계속 근무하진 않았다 보시면 돼요. 그래서 니은, 리을, 기역, 디귿 해서 답은 몇 번? 이 번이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어서 보겠습니다. 자, 십 번 문제가 됩니다. 자, 에탄에 대해서 나와 있죠. 에탄. 음, 완연소가 되는 거고요. 자, 일단 구해볼게요. 씨 투 에이치 식스. 완연소이기 때문에 오투는 씨오투 플러스 에이치투가 되는 거죠. 이때 C는 두 개 있으니까 C, 그 다음에 H, 그 다음에 O로 맞추죠. C가 두 개 있으니까 이, 여섯 개 있으니까 삼, 네 개, 세 개, 합은 일곱 개죠. 그래서 이분의 칠이죠. 이분의 칠은 얼마입니까? 삼 점 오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얘가 일일 때 삼 점 오, 그 다음에 씨오투는 이, 그 다음에 얘는 삼이 되겠죠. 얘는 뭘 물었어요? 공기 부피배를 물어본 거잖아요. 자, 그러면 얘가 얼마일 때? 오 부피일 때죠. 얘가 오일 때는 얼마가 됩니까? 어, 삼 점 오 곱하기 오를 해야 되겠죠. 곱하기 오를 해야 돼요. 곱하기 오, 곱하기 오, 곱하기 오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삼 점 오 곱하기 오는 얼마가 됩니까? 오, 삼십오, 십칠 점 오가 되겠죠. 그래서 십칠 점 오가 됩니다. 그러면 결국은 이거죠. 백 대 이십일은 그죠? X, 공기는 우리가 몰라, 모르고요. 어, 그 다음에 십칠 점 오가 되겠죠. 그럼 구하면 안쪽으로 구하고 바깥쪽으로 구하시면 어떻게 됩니까? 어, 이십일 엑스는 얼마가 됩니까? 천칠백오십이 되겠죠. 그러면 결국은 천칠백오십 나누기 얼마다? 이십일 하면 답이 나올 겁니다. 점 되겠죠. 그럼 팔십삼 점 얼마가 아마 여기에서 공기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답은 팔십삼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할 거고요. 어, 또 부족하거나 모르는 거 있으면 언제든지 카페를 통해서 질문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또 구독, 어, 좋아요 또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